엄마, 오늘은 또 뭐 맛있는 거 해주려고 또 잔뜩 꺼내놨어.
함박스테이크 해 먹읍시다.
함박스테이크. 네, 어, 좋아요. 오늘 함박스테이크 한번 만들어 볼게요.
먼저 이제 함박스테이크 소스부터 먼저 이제는 잘 어울리도록 그거부터 한번 소스부터 한번 만들어 볼게.
음, 스테이크 소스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굴소스 한 개, 케찹 세 개,
케첩 세 큰술,
양조간장 하나,
양조간장 한 큰술,
여기에 미림 두 개, 올리고당 두 개,
올리고당 두 큰술,
그리고 원당 이분의 일,
원당 이분의 일 큰술,
여기에 물 백 밀리리터.
그리고 물 백 밀리리터를 넣어서 잘 섞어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설탕이 녹을 때까지, 그리고 케첩이랑 잘 이렇게 섞여질 때까지 잘 섞었고
자, 이거 이제 한쪽에다 이제 놔둘게.
한쪽에 놔두고 이제 스테이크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제는 함박스테이크 패티를 만들기 전에 양파를 좀 볶아줘야 돼.
음.
엄마는 이 양파를 볶아서 좀 식혀줘야 되기 때문에 얘를 먼저 좀 해줄게.
음. 음, 음. 음.
자, 기름을 그냥 살짝만 두르고
기름 한 바퀴 정도 살짝 둘러주고
양파 이분의 일 개야.
양파 반 개를 다져서 준비하신 다음에 요거를 기름에다가 약간 갈색빛이 돌 때까지 볶아주도록 할게요.
그렇지.
이렇게 계속 저어가면서 한 부분만 타지 않도록 골고루 볶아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처음에는 양파를 볶다 보면은 물기가 좀 나오다가 수분이 좀 날아가면서 이렇게 갈색빛이 돌기 시작하거든요.
이렇게 이제는 갈색빛이 이제 났잖아. 그래서 요거를 덜어서 식혀줄게.
음, 음. 음, 네.
이젠 함박에 들어가는 이제 패티를 한번 준비를 한번 해볼게.
음. 한,
이쪽은 돼지고기 이백 그램, 이쪽은 소고기 이백 그램이야.
음.
얘를 이제 둘이서 이제 먼저 이제 섞어줘야 되겠지. 이렇게.
음.
자, 그리고 여기에다가 후추
음. 후추. 그냥 넣고 싶은 만큼.
넣고 맛소금 한 사분의 일 티, 그리고 설탕도 한 사분의 일 티.
설탕도.
그래서 이제 약간씩 이제 이걸 이제 넣어주고 먼저 이제는 엄마는 치대줘.
음. 음.
그리고 여기에
음. 아, 여기도 간, 이렇게 맛을 좀 내줘야 되구나.
음, 케첩 하나, 그리고 엄마는 계란 흰자를 치대서 한 개만 들어가.
케찹 한 큰술. 아, 계란 흰자를 풀어서 한 개의 계란 흰자만 넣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우유가 음. 들어가. 우유가 두 개.
두 큰술 정도를 넣어서 같이 치대줄 거고.
그런 다음에 많이 좀 살코기란 말이야.
음. 음, 맞아. 살코기 위주로 되어 있죠.
음, 음.
다짐육은 보통.
그래서 버터 녹인 거 한 십 그램.
아, 버터. 버터 십 그램 녹인 거를 좀 같이 넣어서 풍미와 그리고 부드러움을 좀 더해줄게요.
그래서 얘를 먼저 엄마는 좀
먼저 좀 섞어주고.
섞어줘.
자, 얘를 먼저 이렇게 해놨잖아.
어, 이렇게 어느 정도 섞이면, 음.
그래서 여기에다가 엄마는 빵가루, 빵가루 세 개.
아, 어,
빵가루가 굳이 없다 그러면 전분가루나, 전분가루도 없다 그러면은, 그러면은 밀가루 조금 넣어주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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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기네들끼리 잘 옮겨붙고 할 수 있도록 빵가루 같이 넣어줬고요. 이렇게.
이거를 엄마는 또 너무 치대면 고기가 좀 퍽퍽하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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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얘네들이 예를 들자면 이렇게 구웠을 때 너무 또 안 치대면 갈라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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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기 때문에 뭉칠 수 있도록 모양이 좀, 음,
요 정도만 돼도, 돼도 되니까. 이렇게 해서 이 인분으로 한 두 개 정도.
어, 두 개,
두 개는 좀 많고 두 개 반 정도 나올 것 같거든요. 근데,
음, 맞아. 자, 엄마는 사백 그램으로 요거에서 구워내기에는 좀 너무 작은 것 같고, 그래서 한 두 개 반을 만들어 놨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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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오늘은 지지는 거는 얘만 두 개만 할 거야.
음, 음, 두 개만 한번 지져볼게요. 이제 함박스테이크의 패티를 조금 구워볼 건데요. 프라이팬을 예열해 주시고 그 위에다가 올리브나 포도씨유, 뭐 집에 있는 오일을 한 바퀴 정도 둘러줄게요.
불을 좀 약하게 놓고
불을 약하게 두고 패티를 이렇게 열려서
여기서 가운데로 좀 펴줘야 돼. 왜냐면 얘가 익으면 가운데가 볼록 올라와.
음, 가운데가 익으면 익을수록 볼록 올라와서 거기가 좀 덜 익기 때문에 이렇게 펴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음.
살짝. 두 번째 것도 똑같이 진짜 가운데 살짝 눌러서 해주도록 하고요.
자,
이렇게 아랫면이 먼저 익으면, 오, 너무 맛있겠다. 색깔 봐봐. 너무 예뻐. 오, 이렇게 해서 살짝 모양을 유지해가면서 마지막 밑에 면도 다시 한번 구워줘볼게요.
자, 속에는 안 익었잖아.
음, 음, 속엔 덜 익었죠?
여기 보면 안 익고 얘는 이렇게 이렇게
음. 밑에는 더 익었죠?
노릿노릿하게 익었잖아.
네.
얘를 다시 한번 요 정도 된 시기에 뒤집어서 줘.
음, 음,
뒤집어주고 이제부터는 속에를 익어야 될 거 아니야.
음. 속까지 익혀야지.
음, 이때 물을 조금 부어줘.
아, 타니까 안 그러면은 어, 수분을 익히기 위해서 물을 살짝 부어주고.
그렇지. 그리고 속은 안 익겠지. 이렇게 한 상태에서 물을 살짝 부어주고 뚜껑을 닫아줘.
오,
그리고 얘가 맛있어져라 하면서 좀 인내하고 기다려.
음, 이렇게. 오, 겨우 이렇게 가운데가 진짜 올라오네.
자,
이렇게 해서 수분감으로 좀 익혀줬고, 뒷면도 또 살짝, 살짝 지그시 살짝 눌러주면서.
자,
오, 기름 나는 거 봐. 오, 대박. 맛있겠다. 눌러주면 또 다시 쏙 들어가네.
봐봐.
응.
다 익었나 이렇게 찔러봐.
어, 어.
핏물 안 나오지?
아, 어.
맑은 기름 여기서 육즙하고 이것만 나오잖아.
어, 어, 어.
빨간 핏물이 안 나오잖아.
어, 어, 어.
이러면 다 익은 거야.
아, 진짜?
응. 요거를 이제 소스를 이제 만들어야 되니까는 요거를 다른 그릇에다가 이제 일단 덜어놔 볼게.
응, 응, 응. 응.
어머!
왜?
아, 고기 치댈 때 아까 양파 볶아놓은 거 있지? 아, 이걸 안 넣었어.
어, 어떡해.
자, 혹시 따라 하시는 분은 이거 잊지 말고 꼭 넣어주세요.
네.
자, 그러면 엄마는 이걸 대신 소스에다 넣을 수밖에 없어.
응, 응. 아, 그치.
어, 그럼 이거를 식힌 거를 여기 해놓은 고기 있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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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거 버리면 안 돼. 여기에다가 이걸 넣어.
아, 육즙과 이제 수분이 있었던 바로 그 팬에다가 <laughs> 양파.
아,
원래는 이게 고기에다 넣어야 되는 거예요. 하지만 그냥 소스에 같이 사용하도록 할게요.
아, 참마. 자, 불을 좀
그럼 좀 더 풍미가 좋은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laughs> 넣어야 되는 양파를 활용해서 이렇게 된 상태로
됐지? 된 상태에서
아까 만들어둔 아까 만든 소스를 잘 저어서 다시 한번 여기다가 넣어서 한번 끓여줄 거예요.
아까 만들어 놓은 소스 있잖아.
아쉽지만 오늘은 이렇게 해서 하는 걸로.
이렇게 해서 얘를 이제 바글바글 한번 끓여줄 거야.
음?
이렇게 이제 소스가 이제 바글바글 끓었잖아.
막 끓어오르면
음, 엄마는 이 정도에서 이제 불을 이제 꺼주고 다른 그릇에다 이제 담아볼게.
어, 물. 어, 어. 음. 이번에는 예쁘게 한번 세팅을 한번 해볼 건데요. 구워진 함박스테이크를 이렇게 팬 위에다가 올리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소스를 뿌려주면 돼. 아까 만들어 놓은.
음, 아까 만들어 놓은 소스를
엄마는 이 위에다가 치즈,
음, 음. 아, 녹인 모짜렐라 치즈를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주고요. 치즈 같은 경우에는 그냥 슬라이스 치즈 올리셔도 돼요. 이렇게 한 후에 어, 아, 하트 계란을 아주 반숙으로 예쁘게 구워서 이렇게 올려주고
계란 하트 올려줄 거야. 이렇게. 여기에 후추,
음, 후추를 먼저 좀 뿌려주고요.
그리고 파슬리.
그리고 나서 파슬리 가루를 솔솔솔 뿌려준 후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완성해봤어.
어, 너무 맛있겠다. 곁들인 야채와 같이 한번 맛있게 드실 수 있거든요. 요거 한번 예쁘게 세팅해 볼게요. 오늘은 다짐육과 양파 마늘 이용해서 집에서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초고속 함박스테이크를 만들어 봤어요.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